우리 애기 엄마만 볼 거야? 우리 애기는 먹고 소화시키는 중이고 엄마는 이제 먹는 중인데. 애기 우리 엄마 먹는 거 계속 계속 그렇게 쳐다볼 거야? 계속 계속 그렇게 집중해서? 어? 쳐다볼 거야? 우리 애기는 소화시키는 중. 오이 그래. 오이. 오이. 네. 조금만 소화되면 내려줄게. 알았지? 엄마 이거 먹고. <laughs> 어, 그래요, 그래요. 어, 그래요, 그래요. 어, 그래요. 응. 엄마 먹을게. 응? 알았죠요? 맛있게 드세요. 해야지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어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니.